이미지 원본 보기 오에스이엔 는 김은혜 기자, 브랜뉴뮤직 수장 라이머와 통역사 안현모 부부가 육이오 전쟁 발발 육십팔 주년을 맞아 훈훈한 행보를 펼친다. 국방부 유해 발굴감식단 단장 이학기에서는 육이오 전쟁 발발 육십팔 주년을 맞아 시민들과 함께하는 타임머신 천구백오십 행사를 진행한다고 이십오일 밝혔다. 타임머신 천구백오십은 시민들과 함께 육이오 전쟁 전사자가 발굴되고 있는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유해 발굴 사업의 중요성을 알리고 애국심을 고취시키는 행사다. 이번에는 강원도 홍천 지역 유해 발굴 현장을 방문하며 에스엔에스로 모집한 시민 삼십여 명과 국방부 서포터즈 이십여 명이 함께 동행한다. 이번 일을 기획한 유해 발굴 감식단 홍보대사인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육 점 이오 전사자 유해는 차가운 땅속에서 우리의 손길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이런 사실조차 우리가 잊고 지내는 것이 안타까워 이번 행사를 추진하게 됐다. 고 전했다. 이미지 원본 보기 특히 이번 행사에는 서 교수의 초대로 브랜뉴뮤직 라이머 대표와 방송 인안현모 부부가 함께 동참하여 시민들과 함께 유해 발굴 현장을 방문한다. 이에 대해 라이머와 안현모 부부는 이런 국가적인 중요 사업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무엇보다 영광이다. 전사자 유해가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번 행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고 전했다. 또한 유해발굴감식단 단장인 이학기 대령은 유해발굴 사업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육 점 이오 전사자 유해 소재에 대한 제보 및 유가족들의 유전자 시료 채취가 매우 중요하다며 국민들의 적극 적인 동참을 호소한다. 고 강조했다. 한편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은 지금까지 배우 성유리, 혜리, 박하선 등 유명 배우들과 함께 홍보 영상을 제작해왔으며 향후 더 다양한 시민 참여 캠페인을 통해 지속적인 국민들의 관심을 유도할 예정이다. 슬래시 엠아이에스에스케이아이엠 삼이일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여는 대괄호 사진, 서경덕 교수 연구팀.